어깨 통증, 즉 결국에는 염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런 염증이 계속적으로 파급이 되면은 밤에 주무시기도 힘든데 야간통이 생기면 혹시 내가 오십견으로 가는 것이 아닌지 한 번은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 염증이 장기화되면, 만성화되면은 점차적으로 어깨에 관절낭이 쪼그라들면서 굳어지는 상태가 되는데, 이때 관절 운동 범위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즉 예전에는 쉽게 팔을 올렸었던 어깨가 어, 들어지지가 않는 그런 증상
어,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져요. 바깥으로 돌아가지지가 않아요. 등을 긁을 수가 없어요.
하는 관절 운동 제약이 생기게 되는데, 이때는 오십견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십견과 동반돼서 다른 병이 있는지에 대한 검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회전근개 파열로 인해서 염증이 생긴 건지 아니면 석회화 건염으로 인한 염증 때문에 오십견이 온 건지에 대한 어깨에 생길 수 있는 다른 질환들을 감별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특징적으로 항암 치료를 받거나 최근에 심장수술, 뇌수술 등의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에서도 이 차적으로 오십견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